오늘의 큐티 묵상. 하나님의 사람 요시야는 종교개혁과 성전 청결과 잃어버린 유월 절기를 회복하고 은혜 중에 백성의 존경과 찬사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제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의 참전으로 이해 불가의 죽음을 맞습니다. 애굽의 느고왕이 유브라데의 갈그미스를 치려 올라온 전쟁 소식을 듣고 막아선 겁니다. 당시 애굽의 느고는 앗수르와의 동맹으로 바벨론과의 전쟁을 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요시야가 끼어들어 애굽의 군대를 막아선 겁니다. 물론 옛 복수심의 발로일 수도 있겠지만 애굽 느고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자처한 겁니다. 은혜롭게 예배를 드리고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쫓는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종교개혁을 이끌었다고 모두 다 옳은 판단을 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종교개혁을 시동했던 마틴 루터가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했다는 설이 있듯이 요시야 역시 종교개혁을 주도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통찰하지 못했습니다. 언제나 은혜가 충만했을 때 사탄의 공격은 더욱 극심하여 일상의 평화를 깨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요시야도 은혜가 충만했지만 사적인 견해와 감정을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뜻은 애굽 왕 느고의 입을 통해서도 전달됐지만 무시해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사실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쩌면 요시야 왕은 애굽의 느고왕의 만류가 하나님의 뜻이 아닐 거라는 획일적이고 평면적인 사고에 사로잡혀 참전을 고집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요시야는 싸우지 않아도 될 전장에 자진해 나가서 활에 맞아 중상을 입고 예루살렘에 옮겼으나 죽음을 맞습니다. 은총의 사람이라도 이렇게 이해 불가의 어이없는 죽음을 당하는 것은 착각의 신앙 때문입니다. 신앙의 최고 덕목은 죽으면 죽으리라 이지만 뜻을 따라 죽는 것과 뜻을 어겨서 죽는 것은 바로 천국과 지옥처럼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정직한 사람, 개혁의 신앙인, 큰 업적을 남긴 왕이었지만 뜻을 거슬려 죽음으로 유다는 점점 패망의 내리막길을 내달립니다. 당신의 삶도 신앙도 다시 한번 신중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시야처럼 존경과 칭찬과 찬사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지는 않는지, 혹 이만하면 됐지 뭐 하는 자기만족적 신앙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는지 곰곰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미혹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길은 말씀을 품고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는 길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승리의 성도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